우리 사회 곳곳의 이야기를 사연과 제보로 직접 만나보는 나도 말 좀 합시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폐성 장애인 당사자를 만나 모두가 함께하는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기쁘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장애인 가지고 있지만 현재 직장에서 일도 하고 다른 기관에서 자주 모임도 하고 미술 활동을 하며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장에서 처음 일할 때 많이 낯설고 힘들었습니다. 매일 매장 매장 청소하고 깨끗하게 관리를 쉽지 않지만 요청하는 것 이해과 손님이 응대 방법 그리고 동료 소통하는 방법을 몰라서 더욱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팔 개월 동안 함께한 동료들은 이런 저를 배려해주고 지도를 잘 해주신 덕분에 현재를 자, 자신감을 찾아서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폐성 장애인에 대한 편견 어린 시선과 낯설어 함께 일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일하는 점장님과 동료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우리 모습과 행동을 이해해주고 많은 기회를 주, 네, 기회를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더 많은 자폐성 장애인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집 밖으로 나와 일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장애이지만 기회에서는 장애를 없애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